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4일 화요일 JIBS 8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주행 항공기 좌석 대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항공기 좌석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 그렇다고 제주행 관광객이 몰려 빚어지는 좌석난도 아닙니다. 해외여행 시장이 회복세를 맞으면서 항공사마다 온통 국제선으로 쏠리는 게 가장 큰 원인입니다. 봄 관광 시즌 회복세 기대감에 벌써부터 우려의 목소리가 불거지고 있습니다. 김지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온라인 제주행 표를 찾았더니 평일인데도 이미 당일 표는 매진입니다. 이후 이틀치도 한두 좌석만 남았고 가격은 편도 기준 정상가에 높게는 20만 원에 육박합니다. 최근 제주행 좌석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됐습니다. 지난해 10월 일본 무비자 방문이 시작되고 해외여행이 풀리면서 항공사마다 국제선 편성을 서두르고 나선 탓입니다. 제주 노선 등 국내 운항편은 줄고 국내선 좌석 규모까지 불투명해지면서 수학여행 등 단체 유치까지 비상이 걸렸습니다. 대형 기종은 물론 웬만한 노선을 국제선으로 돌리면서 유치 마케팅에 어려움을 더하지 않을까 고민이 커졌습니다.
항공사 하계 스케줄 변경으로 인해서 좌석이 지금 줄어들고 있다 보니까 지금 대체편 마련을 해야 되는 좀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지금 3월 같은 경우도 공급 좌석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기존에 목표 잡았던 인원 대비 좀 운영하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연말부터 제주 국내선 운항편은 지속 감소세입니다. 지난해 연말 제주 도착 기준 국내선은 6,700여 편으로 1년 전보다 10% 정도 줄었습니다. 계속 운항편은 줄어 이달만 해도 전달이나 연말 대비 500편이 감소했습니다. 더구나 3월 운항계획편은 5,000편으로 전달보다 1,000편, 지난해보다 1,400편이 급감하면서 좌석난 우려를 가시화하는 실정입니다. 지난달 인천 기점 국제선 운항편은 22,900여 편으로 지난해보다 2배, 여객만 378만여 명으로 10배가 늘었습니다. 제주 노선은 좌석이 모자라 탑승률이 오르는 상황인데다 정작 필요 수요를 채우지 못하는 악순환으로 이어질까 걱정을 키우는 실정입니다.
항공편은 전년도 대비 8% 감소한 1,560편 정도가 들어오고 있고요. 하지만 탑승률은 94%에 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 3월 이후 중국 노선 회복이 맞물리면 해외 노선 확장이 더 빨라질 전망이라 대응책을 서둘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항공사들의 해외 노선 진출이 활발해지면서 국내선 공급 좌석은 더 줄어들어 제주 기점 좌석난이 한층 더 심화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JIBS 김지훈입니다.